볼리비아전 승리 기운을 앞세운 축구 대표팀이 26일 저녁 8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남미의 강호 콜롬비아와 만납니다. 콜롬비아 역시 지난 22일 일본 원정에서 라다멜 팔카오의 결승골로 1대0으로 이기며 내한해 흥미로운 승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역대 전적에서 콜롬비아의 3승 2무 1패로 앞서 있습니다. 가장 최근이 지난 2017년 11월 맞대결에선 손흥민의 두 골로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한국은 볼리비아전에서 손흥민이 처진 공격수로 이동해 원톱 지동원과 호흡하는 4-1-3-2 전형에 기반을 둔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했는데요. 이번에도 손흥민이 같은 위치에서 뛸 수 있을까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벤투 감독은 콜롬비아전에서 큰 변화는 주지 않겠다며 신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Jogaremos dentro daquilo que temos vindo a fazer e também um pouco dentro daquilo que fizemos no último jogo. Partiremos da base do que fizemos no último jogo, provavelmente com nuances, situações diferentes, com algumas situações diferentes em termos estratégicos, porque o adversário é diferente também e vai-nos obrigar a fazer outras coisas, mas partiremos da base daquilo que foi o que realizámos no último jogo. Não será totalmente igual, mas essa base vamos.
일부의 변화도 예상됩니다. 볼리비아전에서 출전 기회를 얻지 못했던 젊은 피 이강인과 백승호의 출전 여부인데요. 이강인은 볼리비아전에서 벤치에 대기했고 백승호는 관중석에서 경기를 지켜봤지만 이번 경기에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전망입니다.
Outra, respondendo à segunda parte da questão, nós não. As lesões que existiram, felizmente não são, nenhuma delas é uma situação grave. Não nos afetam, obviamente, naquilo que são as nossas opções para o jogo de amanhã, em termos do 11 inicial.
콜롬비아는 팔카오, 하메스 로드리게스, 다빈손 산체스 등 유럽 빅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대거 합류했습니다. 벤투 감독이 실험이 아닌 결과에 초점을 맞춘다면 이들의 출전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한편 콜롬비아도 변화를 앞세워 한국을 찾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사령탑이 달라졌습니다. 이란 대표팀을 이끌었던 카를로스 케이로스 감독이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한국은 케이로스가 이란을 맡았을 당시 1무 4패로 절대 열세였습니다. 특히 2014 브라질 월드컵 최종 예선 최종전 당시 이란에 0대1로 패했던 기억은 굴욕으로 남아있습니다.
케이로스 감독이 흥분한 나머지 한국 벤치를 향해 주먹 감자를 날렸던 사건은 유명했습니다. 이번엔 꼭 케이로스 감독에게 진 부채를 갚아야 합니다.